난 오늘 뭐해? 퇴근한 후에 난 말해 뭐해? 늘 그렇게 그렇게 아무 계획 없이 떠나볼래? 다 내려놓고 괜찮을 거야. We'll be back. Oh, she's fine, oh, she's fine, unapologetic and wild. Oh, she's loud and bad or not, always crazy about guys. 사람들은 모두 그녀를 몰라. That is fine, she doesn't mind.
집들도 너무 예쁘다. 이 광장이 와, Hola.
와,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나도 여기 살면 저렇게 맨날 웃을까?
친절해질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그린 리조또. 아는 그 감바스의 느낌은 아니다. 이 빵 없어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진짜 맛있다. 우유, 치즈 막 이런 느낌. 이거는 차가워.
어, 진짜?
생각했던 거랑 다른 느낌.
샐러드 느낌인가?
샐러드 같아. 맛있어. 예쁘다. 아, 예쁘다. 타러 갑시다. 저 앞쪽으로 갈까?
어. 오, 말.
6 Uhr, die Gäste um 6 Uhr.
비키니 위에 바지. 얼마지?
괜찮은데?
60유로. 근데 20% 할인.
위에만 하나.
이런 원피스도 너무 예쁘잖아. 75유로에 30% 할인. 너무 예쁜데? 옷을 안 가져왔어야 돼.
매치해서 입으면 되니까. 이거 아니면 저거 귀여워.
우와, 바다다. 아무도 수영하고 있지 않을 것 같아. 해지는 데다가. 걸어서 5분. 이렇게 내려가다가 좌회전하면 된대. 오, 언니 조심해. 이거 미끄러지면. 우와. 조심해야겠다.
그니까 여기 미끄러지면 진짜 큰일 나실 것 같아.
그니까. 너무 예쁘다. 벌써 이렇게 예쁘다니. 와. 알모니아 해변에서 칼로데스모로 가는 길. 엄청 험난한 길이에요. 오, 너무 예쁘다, 근데. 이제 좀 뭔가 길 같은 느낌. 아까 엄청 험난한 길은 길이 아니었어요. 나올려나 보다. 아, 너무 예쁘다. 와, 너무 예쁘다. 와, 이렇게 어둑어둑한데도 진짜 예쁘다. 다들 저렇게 올라가는 거였고. 와, 네, 엄청 위험해 보이는데. 계속 나를 확인해. 에?
들어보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우, 아프겠다, 발. 너무 멋있다.
와.
와.
비 안 와서 너무 다행이다.
맞아. 맞아, 맞아. 칼로데스모로 이렇게 한밤중에 오는 한국인 우리밖에 없을 것 같아.
맞아.
수영은 못했지만 봤으니까 됐어. <laughs> 운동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운동하고 온 느낌이야 지금.
길이 험해서. 좌회전하고 바로 우회전. 여기서 이제 우회전. 제주도 느낌 난다.
그러니까 제주도 같아.
제주도도 밤에 이렇게 완전 깜깜하잖아.
나 지금 계속 제주도 느낌 나.
하고 그니까 좌회전. 여기도 레스토랑인가 보다. 예쁜 데가 너무 많다.
그니까.
우리 근데 저기 구경 한 번만 해봐도 돼? 할로윈 파티 하고 있는 것 같아. 우와, 애기들 할로윈 파티 하고 있어.
Something's gonna hold me lately, and the devil's knocking at my door. I lose control. My skin and your teeth, can you see the forest through the trees? Got me down on my knees. My soul. To somebody.
식당 가볼까?
Summer is always surprising me.
Hola. 와, 예쁘다.
Just a bit. It's mid-July, then it's gone. And I haven't moved on.
샐러드. 대박.
오렌지 맛이 되게 강하지.
완전 오렌지 주스 같다. 와, 스테이크랑 볼로네제 양 진짜 많아. Gracias.
아시아.
맛있다. 여기 맛있다.
응. 맛있는데?
응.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 여기 완전 잘 골랐다.
그러니까.
다른 데는 맛있는데 누가 마요르카 맛집 추천해줘 이러면 강추할 정도로 추천하는 건 아니었거든? 근데 여기는 가봐 이렇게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리몬첼로 같은데 코코넛이 들어있다.
어때?
오!
무슨 맛이야?
엄청 꾸덕하고 그 코코넛 향이 올라오는데 그 끝맛이 알코올처럼 뭔가 알싸한 느낌이 있어.
어,
와, 너무 예쁘다. 할로윈이 이런 재미구나. 슈퍼마켓. 대박, 이거 하몽인가? 2리터 좋은데?
2리터?
무슨 차이지?
아, 그러게. 잼, 레몬.
이거 먹어보자.
어, 이거 끌라란 맛이랑 똑같아.
좋아, 좋아. 아, 귀여워. 가운도 준비해놓고 좋은데요?
어제가 진짜 좋긴 좋았네.
약간 그 유튜브 찍기에는 너무 생각 없어 보여가지고.
아까 상황에?
그거 찍을 걸 그랬다.
투자도 경황이 없었어.
맞아. 겁에 질려서 여권 달랄까 무서워서.
그리고
자책하지 않아도 돼. 이 정도면은 완전 그냥 추억거리.
야, 15만 원어치 추억거리.
그 노란색 선으로 되어 있는 데는 세우면 안 되는 데래요. 저희는 몰라가지고 세웠는데 장 보고 오니까 거기에 <laughs> 경찰이 와 있는 거예요. 세우면 안 된다고. 그래서 저희가 벌금을 냈습니다. 어쩔 수 없죠 뭐. 저희 잘못인데. 생각보다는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아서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와중이에요. 저기 무슨 노래야? 저 너머인 것 같은데 뭔지를 모르겠네. 언니 여기 클럽 맞는 것 같아. 완전 클럽이야. 여기 수영장에는 이렇게 책들도 준비되어 있어요. 조식 먹을 때 여기로 오라고 했으니까.
좋은 것 같아.
짠!
짠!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지?
난 끌라라를 안 먹어봐서 그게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는데. 이거 보이나?
<laughs>
<laughs>
Left, right, it just says cancel. I can go change if you want to. I mean no things that you don't do.
조식. 한국인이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
나도.
인기 있는 숙소였나 봐, 한국인은.
음.
와, 예쁘다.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밖에만 있고 싶다는 게 여기 들어오면 막 숨이 막혀.
답답하고 습하고 방보다는 밖이 좋은 숙소야.
아, 그러니까. 아, 맞아.
체크아웃하고 다시 깔로데스로. 너무 좋아요. 멋있다. 너무 많이 오는 것 같은데? 두 번째 깔로데스모로. 지금 비가 와서 사람이 아래 있기는 한데 아무도 수영을 안 해. 파도가 너무 세. 바다 색깔 너무 예쁘다. 이제 진짜 맑아졌고. 너무 좋아.
Cause I got nothing to lose. What do I choose? Running me out of my mind. Got me confused. Thought I figured you out, but you're making me high.
완전 해 떴어. 대박. 비도 거의 다 그쳤어. 이제 진짜 사람들 들어가서 바다 온 것 같아. 하늘 너무 예쁘고 너무 좋아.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행복해. 행복해졌어.
You're not the one I'm dreaming of.
다시 비가 올 것 같아서 이제 다시 올라갑니다. 깔로데스모로 안녕.
Feel like the one now. Girl, she's one of a kind and it's so hard to find out.
비 와도 드라이브 하니까 좋긴 하다.
아, 그니까.
무지개!
Forget what I did, what happened to you.
저기!
와.
It feels like I'm losing my mind. Nothing to lose. What do I choose? Running me out of my mind. Got me confused. Thought I figured you out, but you're making me high. Right now, I'm falling out of love, oh my. I'm falling out of love, oh my.
여기서 먹자. 바달. 완전 폭우. 비가 너무 많이 와. 완전 맛있겠다. 120g인데 왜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진짜 맛있어. 맛집 진짜 완전 잘 찾았어. 너무 맛있어.
번개 치는데 수영하면 죽는 거 아니야?
아, 안 되겠다.
하고 싶은데. 여기는 실내가 더 예쁘다. 응. 밖에는 그냥 그런데. 여기 느낌 괜찮다.
와. 이거 괜찮은데?
어.
안 좁아서 좋아.
그니까 이거 돈 내는 건가? 뭔가 이렇게 놔둔 게 그냥 주는 것 같아. 올리브 오일이야 심지어 언니 이거.
근데 진짜 재밌겠다.
아, 근데 조금 녹으셨어요. 좀 오래됐나 봐요. 근데 괜찮아. 됐다. 깔끔.
이거 안 했어.
맛있어?
응.
다행이다.
밖에서 우리 보고 있었지.
약간 수학여행 와서 건너편에 친구들 있는 그런 느낌이다.
아, 맞아. 어, 그런 느낌이었어. 아, 외국인인가 보다.
그런가 봐. 테라스에 나와서 그냥 앉아 있어도 좋겠다.
어, 수영장인 것 같아, 그치?
저기 건너편이 수영장 같아. 어. 우리 차 저쪽이다. 너무 재밌어. 너무 잘 잤어.
조심 먹는데.
어, 그러려나? 한번 나가보자. 올라. 여기, 아, 여긴가 보다. 우리만 있었나 봐.
Super. Up a little bit further. Yeah, exactly. We just stop here. Well done. Well done. Good. All the way up to center. Exhale, side. Twist the palms up. There you go. Good job. And all the way up and an inhale. Nice. And exhale, bend to the side. Exhale, side.
Have a nice day. 수영장 완전 좋은데? 조식 짱 많다. 응, 여기 너무 좋다.
응.
조식도 좋고, activity도 많고.
다행이 맞지?
와, 헐, 너무 좋다.
우리 차. 날씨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와. 신기하다.
눈부시게 빛나 이 모든 순간. It's like a twinkle star. 좀 더 머무를까? It's alright. 곧 그리워질 거야.
와, 여기 view 진짜 좋다.
'Cause you are with me.
여기야, 내가 원하던 데.
You are my moonlight every way. Ooh, oh, oh. You are my sunlight. You are my moonlight. 달달한 우리의 summer dream, searching for something we'll never see.
와, 멋있다.
Yeah, paradise.
되게 넓네.
Melody, without you the song wouldn't mean a thing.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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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Staring at your luminous eyes,
엄청 평화롭고 너무 좋다. 오, 대박.
지금 마요르카 공항 와가지고 바르셀로나 가는 티켓을 받았는데 오버부킹 됐다고 이번 거를 못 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일단 기다려보는데 이번에 자리가 없으면 다음 걸 타야 될 수도 있다고 조금 이따 알려준대요. 근데 다음 비행기가 언제인지 나는 모른다는 거지.
Never let 'em get you down.
아, 이거 타야 되는데.
모자라지도 넘치지도 no, 'cause
점심을 못 먹어서 연어, 아보카도, 덮밥 같은 걸 샀고요. 6,500원짜리 물.
go bum. Oh, I don't care what they say. I like it, I go
게이트로 가는 중입니다. 내일 왔는데 아직 자리가 없대요.
Oh baby, say it and make it a day, the brighter day. I like it, I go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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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ike it, I just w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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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nt. Oh baby, it's alright to be right. Goes on and on and on. Yeah. Detour 함께 행복한만 바랬던 날, 또 그랬었길 바랬던 예전 소원.
탔어요, 탔어요. 다행히 원래 비행기로 탔습니다.
숨길 수 없는 payday. 고소한 coffee, yes, could go on and on. Collect them all. Oh, I don't care what they say. I like it, I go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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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ike it, I just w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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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nt. Oh baby, say it and make it a day, the brighter day. I like it, I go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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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ike it, I just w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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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nt. Oh baby, it's alright to be right. Goes on and on and on, yeah. 사라질까 두려워.